아, 할렐루야. 이번 시간에는 마가복음 어, 십 장 사십일 절부터 사십오 절까지 말씀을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선 원어민의 음성으로 한번 들어보세요.
Hearing this, the ten began to feel indignant with James and John. Calling them to himself, Jesus said to them, You know that those who are recognized as rulers of the Gentiles lord it over them, and their great men exercise authority over them. But it is not this way among you. But whoever wishes to become great among you shall be your servant, and whoever wishes to be first among you shall be slave of all. For even the Son of Man did not come to be served, but to serve, and to give his life a ransom for many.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십일 절로 돌아가세요. Hearing this, 예, 이 말을 듣고 했는데, 이 말을 듣고 했는데 이제 이 얘기가 뭐냐면은 이제 야고보와 요한이 어, 예수님의 오른편과 왼편에 앉게 해달라라는 그런 어, 부탁을 예수님한테 한 얘기죠. 그래서 이 말을 듣고서 the ten, the ten disciples입니다. 열 명, 나머지 열 명의 제자들. 그러니까 여기 hearing은 이렇게 고쳤을 수가 있겠네요. After, uh, after ten disciples heard, heard this. 그래서 열 명의 제자들이 이 말을 듣고는 그 열 명이 began to feel indignant 했는데 feel은 느끼다란 뜻이고 indignant란 말은 이거는 분개한, 성난, 화난 이런 뜻이란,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음, 그 나머지 열 명의 제자들이 아주 분개함을 느꼈다. 엄청 화났다는 얘기예요. 누구에 대해서? 제임스, 야고보와 요한에 대해서 엄청 화가 난 거죠. 그래서 이제 어, 제자들의 제자들 사이에서 이렇게 조금 알력이 생겼어요. 사십이 절에 가서 예수님께서 calling them to himself, 그 제자들을 그에게로 부르시면서 자, Jesus said to them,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어요. You know, 너희가 알지. 자, that 이하를 알지 이런 얘기죠. Those who are recognized as rulers of the Gentiles. 자, 여기 that절에서 주어가 요까지입니다. That절의 주어. 근데 those who 하는 하면은 뭐뭐 하는 사람들 이런 뜻이죠. 그래서 those who are recognized. Recognize란 말은 이게 동사로 인정하다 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여기 앞에 비동사가 같이 쓰여서 인정받다 이런 얘기입니다. As rulers of the Gentiles. Gentile은 이방인이고 ruler 하면은 이거는 통치자잖아요. 그래서 이방인의 통치자로서 인정받는 사람들이, 동사가 여기 나옵니다. 주동사가 lord it over them 했는데 여기서 them은 사람들이고 lord over란 말은 주관하다 이런 얘기예요. 사람들을 갖다가 다스리는 것 알고 있지. 또 그 다음에 우리 나머지 부분 보면요.
자, 아, 그래서 이제 어, 나머지 부분에 and their great men, 어, 그리고 그들의 위대한 사람들이라 그랬는데 이제 고관들이죠. 높은 신분에 있는 사람들이 exercise authority over them 했는데 authority란 말은 이제 명사로 권위 또는 권세란 뜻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고관들이 여기 사람들에 대해서 권위를 exercise는 행사하다라는 뜻이에요. 원래 운동하다라는 뜻이 있지만 어, 권위를 운동한다고 말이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행사하다 이런 뜻이 돼요. 그래서 그들의 고관들이 사람들한테 권세를 행사한다는 거 그거 알고 있지 이런 얘기죠. 일반적으로 이제 이방인들이나 또 그들 높은 사람들은 어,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어, 이렇게 권세를 부린다라는 얘기죠. 그런데 사십삼 절에 가서 사십삼 절에 가서 어, but it is not this way among you. 그러나 among you, among 뭐뭐 중에죠. 그래서 너희들 중에는 it is not this way. 이런 방식, 이 방식이 아니다. 이런 얘기. 즉, 어, 높은 자가 된다고 해서 아랫 사람들한테 권세를 부리고 그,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But whoever wishes to become great among you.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 요까지가 주부인데 whoever는 뭐뭐 하는 사람 누구든 이런 뜻이죠. Wishes to 하면은 wish to 부정사는 뭐뭐 하기를 바라다 이런 뜻이에요. 바라다, 원하다. 그래서 become great among you, 너희들 중에 어, great는 위대한입니까? 너희들 중에 위대해지고자 바라는 누구든 shall be your servant. servant가 뭐예요? 종이죠. 종이 되어, 종이, 너희의 종이 되어야 될 것이다. 사십삼 절 전체 보십니다. But, is, uh, but it is not this way among you. 그러나 너희들 중에는 이런 식이 아니다. 즉 높은 자가 된다고 해서 어, 사람들을 갖다가 다스리거나 권세를 부리는 게 아니다. 이런 얘기죠. But whoever wishes to become great among you. 그러나 어, 너희들 중에 누구든지 위대하게 되고자 바라면 shall be your servant. 너희 종이 되어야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이죠. 이제 사십사 절에 가서 또 and whoever wishes to 연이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And whoever wishes to be first among you, 요까지가 또 주부가 되겠죠. 자, among you 뭐뭐 중에니까 너희 중에 wishes to be first, 첫째가 되기를 바라다, 첫째가 되기를 어, 바라는 누구든 누구든 예, shall be slave of all. servant랑 같은 말이네요. slave는 역시 종이란 뜻입니다. 모든 이의 종이 되어야 될 것이다. 이런 얘기죠. 자, 사십사 절 다시 봅니다. And whoever wishes to be first, 어, 어, 첫째가 되기를 바라는 누구든 너희들 중에 shall be slave of all, 모든 이의 종이 되어야 될 것이다.
그래서 이제 사십오 절에 for 왜냐하면, 자, 부가적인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죠. 그래서 왜냐면 왜냐면 어, even the Son of Man, Son of Man 예수님이 스스로를 부르는 말이잖아요. 자, even은 심지어 이런 뜻이죠. 심지어 인자도 did not come to be served but to serve. Not A but B가 눈에 띄어야 돼요. Not A but B. 그래서 이건 A가 아니라 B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음, 심, 왜냐하면 심지어 인자도 did not come to be served. Serve는 동사로 섬기다니까 여기에서 be served가 수동태가 돼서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but to serve, 섬기러 왔느니라. And to give his life, 또 자신의 어, 생명을 어, a ransom for many, 많은 예, many인데 many people이에요. 많은 사람, 어, people, 많은 사람들을 위한 ransom이라고 했는데 ransom은 이게 속죄물이에요. 속죄물. 속죄. 예, 몸값이죠. 몸값. 몸값으로 주기 위해서 왔느니라 이렇게 되겠네요. 자, 사십오 절 전체 한번 다시 보십니다. 뭐 왜냐면 even the Son of Man, 심지어 인자도 did not come to be served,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but to serve, 섬기러 왔고 그리고 to give his life, 자신의 목숨을 a ransom for many, 많은 사람들을 위한 몸값으로 속죄물로 주기 위해서 왔느니라 이렇게 되겠네요. 이번 시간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